잘 비추지 않는 성향.
음.
근데 안 좋을 때는 확 들이대는 성향이 있죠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 오래간만입니다.
네. 자, 오늘은 우리 미스터 트롯의 진, 그리고 히어로, 바로 임영웅 씨입니다.
영웅, 영웅이지.
네. 저 임영웅 씨가 한창 지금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데, 이 사랑 오랫동안 좀 유지해달라고 제가 좀 사주를 가져와 봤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. 자, 음력 사주 제가 불러드릴게요.
네. 조금 알 수 없는 성향.
속을 알 수 없는.
속을 알 수 없는 성향.
음,
잘 비추지 않는 성향.
음,
근데 안 좋을 때는 확 들이대는 성향이 있죠.
뭔가 남자의 화끈함을 갖고 있기도 하네요. 어,
좋게 말하면 화끈함인데 조금 반대적으로 말하자면
네. 욱할 수 있다.
욱하는 성격이 있죠.
어, 그렇다면 이분 성향대로의 그 직업도 잘 맞아 떨어지는 거죠?
아, 노래는 끝내주기 잘하잖아요. 진짜.
그러니까요.
관상도 훈남에다가.
그렇죠. 그렇다면 이 사주의 직업이 잘 맞아 떨어지는 경우인가요?
잘 맞아요. 근데 팬심들이 너무 많아. 팬들이.
팬들이 많다고요?
팬들이 너무 많아서 팬들에 의해서 모든 걸 걸고 살아야 될 사람이에요.
네. 어떻게 보면 팬을 위한, 팬에 의한.
그렇지. 팬에 의한.
아, <laughs>
영웅이잖아, 영웅.
그쵸.
영웅이잖아, 영웅.
국민들의 지금 히어로죠. 그렇다면 우리 임영웅 씨 앞으로의 운세 탄탄대로 계속 유지할 수 있을까요?
조금 진솔하게 말한다면 약간 외로운 사주가 있어요. 외로운 사주가 있고 관상에서도 나오듯이
음, 음,
자기 성격을 조금 줄이고 팬들을 많이 사랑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많이 좀 봉사도 하고 같이 봉사도 하고 이런 업계 이제 정말 트롯의 왕이 됐잖아요.
음, 음,
영웅이 됐잖아요.
음,
정말 이거잖아.
네.
그 보답을 해야죠.
음, 음.
영웅답게. 영웅답게. 그리고 성격이 뭐라 그래야 되나, 굉장히 세지만 여리여리한 부분도 있어요.
자, 그렇다면 우리 임영웅 씨 조심해야 될 부분만 잘 지켜준다면 앞으로 계속 탄탄대로는 보장인가요, 선생님?
여자 조심을 조금 하세요.
그렇다면 탄탄대로.
네.
다행이네요. 그래도 인기 많은 남자들에게는 여자 조심 항상 있는 게 일단인 거죠.
항상 있죠. 특히 연예인들은 항상 있죠.
그렇죠.
자, 그렇다면 우리 앞으로 우리 임영웅 씨의 활약도 기대해보고, 마지막으로 또 궁금한 점이, 임영웅 씨가 지금 현재 가수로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혹시나 연기자라든가 이 다른 분야에서
네. 네. 아, 드라마 지금 얘기하려고 그랬어, 내가.
진짜요?
드라마 얘기하려고 그랬어요.
말씀해 주세요.
탑입니다.
드라마가 나온다는 소린가요? 오, 드라마 활동을 하는데 탑까지 찍을 수 있다.
그렇지.
오, 이거 희소식인데요. <laughs> 팬분들이 또 기대하겠는데요, 지금 많이.
감독님이 물어보기 전에 드라마 얘기하려고 그랬어요. 드라마에도 엔터테인먼트 같이 멀티예요, 멀티.
오,
연기면 연기, 노래면 노래 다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관상 자체나 체형 자체나 딱 연기자예요.
잘생긴 사람이라 그런 거 아니에요, 선생님?
잘생겼다고 연기 잘하는 것도 아니고 잘생겼다고 연기자로 뽑는 것도 아니에요.
그렇죠.
근데 임영웅이가 나오는 것 자체만으로 시청률은 대박입니다.
그렇죠. 아, 우리 또 임영웅 씨가 또 다른 분야에서 또 활약을 한다니까 또 팬분들 난리 나겠네요, 또. 네.
아마 여기저기서 픽업하려고 난리 날 겁니다. 서로 싸움 날 겁니다.
아, 그래도 듣기만 해도 좀 기분 좋네요.
몸값이 완전히 대기업입니다. 대기업.
부러워요, 선생님. <laughs> 네, 자, 오늘 또 기분 좋게 말씀.
<laughs> 부러우면 지는 거야.
<laughs> 네, 전 질 것 같아요, 선생님. <laughs> 자, 역시 오늘도 기분 좋게 말씀해 주셨고요.
<laughs> 네.
다음 시간에도 이렇게 새로운 인물 선생님 또 풀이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